저기 보이는 데만
다 들었는데 내 욕을 하고 있었지 왜? 뭐라고 하셨어요? 빨리 말해봐 얘들아. 뭐라고 그렇게 욕을 하셨어?
팬코에 뭐 봐야 되지?
오추미나
나 근데 요즘에 팬코를 많이 안 봐서 팬코를 뭘 봐야 될지 모르겠다. 아, 헤디 뭐야? 헤디의 시그널?
연인처럼 때론 남남처럼 괜찮은 걸까?
어머, 이런 건 눌렀어요?
이게 뭐 시그널이야.
잘못 봐 잦은 이별에도
어결이지.
하일의 놀람수님 별풍선 10개.
너
어?
제대로 살게 해줄.
말.
유혜디 좀 귀엽지 않냐? 유혜디 좀 존나 귀엽던데.
이렇게 되거든요.
NS 별별별님 별풍선 10개.
회장?
2등 갔으면 라이브로 해줘야지.
시그널
회장.
잘 봤습니다.
NS
아, 남순님, 안녕하세요.
시그널 잘 봤습니다.
예? 시그널이요?
아니 저희 언제 봐요?
근데 이거 자꾸만 부르시면 잘 불러지나요?
네, 한번 불러드릴까요? 아니 오바야. 아씨. 아니 오바하면 안 돼 진짜. 아 왜 이렇게 오바하는 거야 미친 새끼야.
근데 노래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오추미남상열님 별풍선 10개.
이해가 해장인데?
테디가 턱러브보고 뻑감.
<clears throat>
와, 진짜요? 기대하겠습니다.
저희 진짜요?
아, 진짜 볼 수 있다니 기대되네요.
그러면은 전화 돼요?
아, 지금은, 예, 지금 안 됐는데.
전화하라는 거잖아, 그지? 부끄럽다는 거잖아.
지금은.
여보세요?
여보세요?
부끄러워하세요.
네, 부끄러움이 많았어요.
아니 근데 저희 언제 봐요?
조만간이요, 네.
그럼 그거 나 다음 주?
네. 다음 주요?
진짜 뭐 하지 않아요? 뭐 만나서 뭐 헤디님이라고 뭐 하겠어요 컨텐츠? 그냥 밥만 먹자 이거지?
아, 네, 알겠어요. 그럼 다음 주에, 네, 연락 주세요.
알겠어요. 직접 만나면 노래 턱성으로 불러드릴게요.
기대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봐요.
잘 보내주세요.
연락 씹고 그러면 안 돼요?
<laughs> 네, 알겠어요.
네.
<laughs>
끊을게요.
네, 네, 끝내요.
먼저 끊으세요.
네.
술 먹방도 재밌을 것 같은데. 술을 잘 드시나?
아이.
님이 이적분이잖아. 외로워요 무세 릴카?
존나 외로워요. 외로워요.
어쩌라는 거지? 잠깐만. 이게 본인이 본인을 외롭게 하는 거야 이게. 전화 받을라나? 안 받겠지? 아니 그냥 뭐 친구 해줄 수 있잖아.
안 받네. 아,
야, 근데 무슨 30분 일찍 뽑아버리냐?
아이, 괜찮, 미리미리 하면 좋지 뭐.
만약 그럼 30분 기다려야 돼? 주최자들 댄스 대결 한번 봅시다.
안 해, 이씨.
아, 나도 참여할게.
아, 이걸 안 하네? 이걸 안 하네?
그럼 둘이 하세요, 꿀의 남순.
아니, 뭐라도 해야지. 뭐 30분 동안 뭐 토크를 하든가.
오!
아니, 당신들 때문에 30분 동안 할 게 없잖아!
네, 꾸레씨 먼저 추세요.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저 해요? 이거 1등한테 뭐 주는데요? 네.
사랑을 드릴게요.
아.
아씨.
아, 봅시다.
팬들의 사랑.
아, 그거 너무 좋은데?
아, 합방권.
진짜 갖고 싶었던 거잖아?
합방권 드릴게요, 합방권.
NS
합방권이요?
네.
양아치님 별풍. 꾸레한테 내가 당신 좋아하면 당신도 나 좋아할 거잖아 시전하다.
들린다고 개새끼야.
<laughs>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겜비 사이에서 또 이렇게 몸매도 좋으시고 이쁘시고 그러지 않습니까, 두 분?
근데 내가 오늘 옷을 좀 섭섭하게 입고 와가지고.
방송 이렇게 멋대로 해, 그러니까.
그럼 남순록에 쳐주는 거야?
아니, 섭섭하게 안 하면은 저 남순옥이 무조건 추죠.
자, 그럼 저는 마이크 끄고 구경하겠습니다.
네, 저도요.
일단.
<laughs> 괜히 시켰나?
옷이 섭섭해가지고. 아, 옷이 너무 섭섭한데?
알면은 갈아입고 오라고.
제대로 하자고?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자, 야, 또또가 시간 때워.
아니, 시간을 왜 내가 때우냐고.
니들이 그거 이거 주최자잖아. 니들이 주최자잖아.
진짜, 아, 보람이네, 칭, 씨부래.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자, 저 바로 줄게요.
이 느낌 널 춤을 추게 해. 지금
남순님 아프대.
아, 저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자, 뭐야, 남순 왜 안 해?
멀려.
됐고, 안 봐도 돼.
안 봐도 되죠?
언니, 이거.
어.
저도 그럼 1시에 올까요?
그러든가.
저 꾸레씨, 저 띠껍나요?
아, 내가 왜? 나 마음에 안 들죠?
아, 예.
어, 오케이.
아, 진짜 왜 이렇게 말씀을 저한테 그렇게 둔탁하게 하십니까?
아니.
그러면은 잠시 바람 좀 쐬고 올게요.
그리고 오늘처럼 많이 끄는 날은 더 많긴 한데 오빠!
별풍선 100개 고마워.
뭐야, 롤 엄청 못하는 사람이다. <laughs> 아, 나 진짜 오빠 롤 하는 거 보고 진짜 나 식겁했어. 발톱으로 해도 그 정도는. 아, 죄송해요 오빠, 장난이에요. 뭐 맨날 챔피언이 바뀌잖아 이러는데 그럼 챔피언이 바뀌지 안 바뀌어?
장난입니다. 장난이에요. 아, 네. 갑니다. 아, 머리 아파.
와, 나도 머리 아파.
네. 잠깐만, 오빠 왜 오셨지?
어디 갈 때마다 환영을 받는 게 아니라 더럽게 까이고 있네.
나 잠깐만, 남순 오빠 번호라.
아, 할 말이 없네.
야.
타격감이 좋아서 그래.
장난이라고.
아, 진짜 씨.
<laughs> 아, 진짜. 네, 18개, 뭐지?
별풍선 10,000개 따랑해요.
썼는데.
생각해요.
헐랑님 감사합니다. 만개 감사합니다 형님. 네, 만들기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네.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뭐야?
NS 코오링님
아, 같이 보고 계셨나요? 이런 상황이 나올지 몰라. 죄송합니다. 예. 눈 썩게 해드려 죄송합니다.
아커스님 별풍선 10개. 우리 형 늦긴 했네.
제가 민정이에 대해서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손이 점점 늦네.
저희 민정이는요, 술을 잘 마시고요, 술고장이 존나 심해요. 지가 정말 존나 이쁜 줄 알아요. 공주병에 제대로 걸렸고요. 오빠를 오빠로 안 봐요. 그리고 집구석 가면요, 집이 너무 더러워요. 저희 보이는 데만 좀 너무 이쁩니다. 저희 민정이는. 네. <clears throat> 너무 더러워요. 집이 너무 더럽고 저희 보이는 데만 좀.
다 들었는데, 내 욕을 하고 있었지, 왜? 뭐라고 하셨어요? 빨리 말해봐, 얘들아. 그렇게 욕을 하셨어?
네.
다 들었는데? 다 들었는데, 뭐지? 왜 내 욕을 하고 있었지? <laughs> 내 욕을 하고 있었지, 왜? 난, 저 어이, 뭐라고 하셨어요? 빨리 말해봐, 얘들아. 뭐라고 그렇게 욕을 하셨어? 술 마시고 술고장이 심하다? 참네. 뭐! 받아주지도 않았으면서 술고장? 어이없어. 누가 보면 다 받아준 줄 알겠네. 개못생겼대? 참나, 진짜. 오빠도 뭐, 그냥 그렇거든요? 참나. 뭐, 공주병 개심하다고? 와, 진짜. 남공주 진짜. 오빠를 오빠 취급 안 하고 집 더러워서 냄새 난다고? 아, 냄새도 났어요? 런했다고? 와, 진짜 오빠 쓰레기다, 쓰레기. 와, 진짜. 그래서 진짜 어이없다. 자기는 얼마나 잘났다고.